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이르되 내가 섬기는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 앞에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나아만이 받으라고 강권하되 그가 거절하니라. 나아만이 이르되 그러면 청하건대 노새 두 마리의 실, 실을 흙을 당신의 종에게 주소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오직 한 가지 일이 있사오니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곧 내 주인께서 림몬의 신당에 들어가 거기서 경배하며 그가 내 손을 의지하심에 내가 림몬의 신당에서 몸을 굽히오니 내가 림몬 신당에서 몸을 굽힐 때에 여호와께서 이 일에 대하여 당신의 종을 용서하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너는 평안히 가라 하니라. 그가 엘리사를 떠나 조금 가니라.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가 스스로 이르되 내 주인이 이 아람 사람 나아만에게 면하여 주고 그가 가지고 온 것을 그의 손에서 받지 아니하였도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 받으리라 하고 나아만의 뒤를 쫓아가니 나아만이 자기 뒤에 달려옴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이르되 평안이냐 하니 그가 이르되 평안하나이다. 우리 주인께서 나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지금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에브라임 산지에서부터 내게로 왔으니 청하건대 당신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시더이다. 나아만이 이르되 바라건대 두 달란트를 받으라 하고 그를 강권하여 은 두 두 달란트를 두 전대에 넣어 메고 옷 두 벌을 아울러 두 사원에게 지우고 그들이 게하시 앞에서 지고 가니라. 언덕에 이르러서는 게하시가 게하시에게 받아 집에 감추고 그들을 보내게 가게 한 후 들어가 그의 주인 앞에 서니 엘리사가 이르되 게하시야 네가 어디서 오느냐 하니 대답하되 당신의 종이 아무데도 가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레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에 너희 마음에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우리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아만의 나병이 네게 들어 네 자손에게 미쳐 영원토록 이르리라 하니 게하시가 그 앞에서 물러나오매 나병이 발하여 눈같이 되었더라. 아멘.
무엇이 더 귀한가, 무엇이 더 귀한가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엘리사의 말대로 행하여 병이 낫게 된 나아만은 군대를 이끌고 엘리사에게 다시 옵니다. 그때 나아만은 그때야 비로소 엘리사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엘리사 앞에 선 나아만은 이스라엘을 제외한 모든 땅에는 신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전에 가졌던 교만하고 자기 과시적인 모습에서 변화해서 이스라엘 신만이 참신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을 당신의 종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서 엘리사에게 자기가 가져온 예물을 받으라고 요청을 합니다. 엘리사는 당연히 거절합니다. 그러자 나아만은 그냥 받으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강권합니다. 거의 강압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엘리사는 어, 끝끝내 받지 않습니다. 이 시대에는 엘리사는 물론 어, 엘리사를 따르는 선지자들은 경제적으로 그렇게 부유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그 시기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 많지 않아서 후원하는 사람도 없었고, 엘리사는 또한 쫓겨다니는 생활을 하였기 때문에 선지자와 그 생도들도 경제적으로 늘 어려웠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엘리사는 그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은혜를 돈과 바꾸지 않았습니다. 뒤에서 보겠지만 그의 시종 게하시가 은 두 달란트와 외투 두 벌을 예물, 그 예물의 일부만을 받은 것을 보면 아마 나아만은 엄청난 예물을 가지고 엘리사에게 왔던 것 같습니다. 단순히 몇백만 원, 몇천만 원에 아니었을 것입니다. 엄청난 돈과 재물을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과 하나님을 따르는 선지자들을 편하게 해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물을 선택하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아만 장군에게 거저 베풀어 주신 은혜이기 때문이지 자신이 능력이 있어서가 아님을 엘리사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책임지고 먹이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엘리사는 그 예물과 재물을 선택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 거절을 받아들이고 나아만은 이스라엘 땅의 흙을 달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다른 신을 위한 제사를 드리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위한 제사를 드리겠다고 나아만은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한 번의 기적으로 하나님을 믿게 된 이방인 나아만과 그동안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수많은 기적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과 대조가 됩니다. 하나님을 믿기로 한 나아만이 엘리사를 또한 엘리사에게 양해를 하나 구합니다. 그것은 자기 땅에 가게 되면 왕을 따라서 림몬 신전에 들어가야 하는데 그것을 먼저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구합니다. 이 말에 엘리사는 그럼 너는 평안히 가라 라는 말로 대답을 합니다. 그것은 엘리사가 나아만의 요구를 받아들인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죄가 유보한다는 것은 온전한, 온전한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고 온전하게 살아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나아만에게 너는 그것은 허락해도 된다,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허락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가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한 개종한 이방인으로서 아직 연약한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아람으로 돌아가 다른 신을 섬기는 이방인들 사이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가 아람왕이 섬기는 신을 옆에서 같이 섬기는 모습으로 보이지 않는다면 그는 물론 가족까지 죽임을 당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엘리사는 그것을 인정해 준 것입니다. 나아만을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지키실 것이라는 그 믿음 때문에 그렇게 허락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게 위로를 나아만에게 위로를 전하고 돌아가는 위로를 받고 돌아가는 나아만을 세워서 게하시는 있지도 않은 거짓말로 해서 나아만에게 돈을 받습니다. 그 돈을 받는데 여호와의 이름까지 들먹이면서 받아내겠다고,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재물을 받아내겠다고 어, 여호와 앞에 맹세를 하게 됩니다. 이 모습 또한 앞에 있는 엘리사의 모습과 대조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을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엘리사와 자신의 사욕을 채우기, 사욕을 챙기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긴 게하시가 대조되어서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물건을 챙긴 게하시가 엘리사 앞에 서서 엘리사 앞에 서자 엘리사는 다시 한번 기회를 주지만 그것을 또 그는 또한 거짓말을 말합니다. 그 일로 인해 나아만이 가졌던 나병이 게하시에게 들게 됩니다. 어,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마음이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인간을 넘어지게 하는 가장 큰 것은 재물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그 몇 푼, 음, 돈 안, 그 몇 푼 안 되는 재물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버리는 일을 게하시가 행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소탐대실한 것이죠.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게하시는 분명히 엘리사 옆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기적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삶은 불신자처럼 산 것입니다. 입술만 신자가 아닌가, 신자인가, 아니면 행동도 신자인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것에 하나님을 파는 일이 없도록 늘 조심하면서 깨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무엇이 더 귀중한지, 무엇이 더 하나님 앞에 귀한 것인지 생각하시면서 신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하나님 앞에 깊이 묵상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